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반드시 읽어야 할 성경, 반드시 읽어야 할 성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지난 십 일에 우리나라 작가로는 처음으로 이 한강이라는 작가가 이 노벨 문학상을 이제 수상했는데요. 이 수상 이후에 육 일 만에 이 한강 작가의 책이 백만 부 이상 판매되는 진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이 출판 역사상 이 작가 한, 한 명의 책이 엿새 만에 백만 부를 돌파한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지금과 같은 추세라면 이번 달 안에 이백만 부 고지에 도달할 거다, 이렇게 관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이 갑자기 이제 많이 이제 팔리는 것은 그만큼 인기가 있고 또 사람들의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전 세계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다 답을 아실 건데 성경이죠, 성경. 성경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입니다. 성경은 지금 전 세계에서 약 오십억에서 칠십억 부가량 팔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한강 작가가 육 세, 엿새 만에 뭐 백만 부 팔린 거 가지고 막 다 놀래는데 오십억 부에서 칠십억 부가 팔렸습니다. 예. 이거는 뭐 엄청난 거죠. 그리고 성경 다음으로 이부터 십 위까지 팔린 책을 합쳐도 성경의 절반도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성경이 많이 판매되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것뿐입니까? 성경의 또 특징이 뭐냐 하면 무료 배부를 많이 합니다. 무료 배부. 우리 박경기 장로님도 기도원 협회에 가입해가지고 성경을 배부하는, 무료로 배부하고 알리는 이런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 뭐 그동안 무료로 성경을 배부한 것까지 합치면 뭐 어마어마한 숫자의 성경이 사람들에게 이제 전달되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노벨문학상 하나 받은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 책을 읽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데, 세계에서 가장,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성경이라면 당연히 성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하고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고, 또 특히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반드시 읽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도 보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은 율법서를 등사한 등사본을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이제 말씀을 다시 보시면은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죠. 뭐 이 당시는 책을 다 손으로 필사를 해야 되는, 뭐 필기구도 변변치 않을 거고 또 종이도 별로 좋지가 않았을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율법서를 기록한 책을 항상 옆에 두고 평생에 읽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왕만 그러면 되느냐? 아니요. 일반 백성들한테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항상 읽고 암송하고 또 기억하고 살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는데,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보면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성경이죠. 하나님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일반 백성들도 율법을, 성경을 항상 자기 생활을 하는 그 곁에 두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희 교회도 매주 요절 말씀이 이제 나가잖아요. 요절 말씀을 우리 집 앞에 딱 꽂아 놓지 않습니까? 그 부적같이 꽂아 놓는 게 아니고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집에 들어가고 하시면 들어갈 때마다 얼마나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이렇게 자기 생활 속에서 생각하고 기억하고 읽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구약시대만 그러느냐? 아니, 신약시대는 더 그렇겠죠. 그죠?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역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말씀을 항상 읽고 권하고 가르치라. 예, 읽으라 이렇게 돼 있죠. 읽으라. 특별히 여기 보면요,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한다는 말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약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는 거거든요. 예? 뭘 배우지 못했다, 나이가 작다, 뭐 집안이 안 좋다, 똑똑하지 못하다, 이런 걸로 업신여김을 사람이 당하죠, 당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고요, 성경을 깨닫기 시작하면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그거를 이야기하는 건 아닌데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우리가 잘 배우지 못하고요, 똑똑하지 못하고요, 예? 집안이 안 좋고, 예? 생각하는 게 더뎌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항상 읽고 말씀을 깨달으면 그런 것으로 인해서 사람한테 업신여김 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기 때문에 내가 학력은 모자라도 똑똑하지는 못해도 내가 성경을 통해서 세상의 이치를 깨달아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한테 전혀 내가 속된 말로 꿀릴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예전에 여러분 우리 어른들도 그죠?
성경을 읽고 성경을 읽으면서 한글을 깨우친 분도 계시고요. 한글을 몰랐는데 학교를 못 다녔으니까 성경을 계속 읽고 찬송하다 보니까 한글을 깨우쳐요. 그런 분들 많습니다, 의외로. 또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닌 분이 성경을 읽고 깨달으니까 세상 이치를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똑똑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세상 걸 많이 알아서 똑똑한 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심으로 말 그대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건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겁니다. 부수적으로. 중요한 건 뭐라고요? 성경을 읽으라는 거죠. 그런 거 뭐 얻기 위해서 읽으라는 게 아니고 성경은 반드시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성경을 읽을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죠. 예전에 제가 그런 예화를 설교할 때 잠깐 예를 들었는데, 개그맨 조혜련이십니까? 그분이 뒤늦게 예수님 믿었는데 예수님 믿고 나서 보니까 예수님 믿는 교인들이 이상하더래요. 뭐가 이상하냐 하니까 성경을 안 읽더래요. 성경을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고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 하고 성경대로 살아야 된다고 하면서도 성경을 안 읽더래요. 자기는 예수님 안 믿다가 예수님 믿게 됐을 때 그게 제일 이상하더래요. 여러분, 그만큼 한국 교회 교인들이 성경을 안 읽는다는 말이죠. 우리 교회는 그나마 이제 큐티, 예? 큐티를 통해서 그래도 뭐 하루에 성경 한 장 정도나 반 장 정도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 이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 또 성경도 요절을 정해서 외우도록 하고 묵상하도록 하고, 예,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도 없는 데는 교회는 교인들이 성경을 읽을 기회가 없어요. 물론 이제 성경 통독이다 해서 뭐 일독, 이독 뭐 그런 것을 무슨 어떤 하나의 유행처럼 교회가 예, 했던 적이 있습니다. 유행처럼. 막 일독, 이독 하면 막 상 주고 막 일독, 이독 하면 뭔가 신앙이 뭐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하니까 유행처럼 된 적이 있는데 또 이게 또 싹 사그라들어요.
중요한 건 뭡니까? 성경을 읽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살펴볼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백오십육 문도 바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한 거 잠깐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데 그 구원을 통해서 그 구원이 주는 효력들이 우리들의 삶에 풍성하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죠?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아, 지옥 갈 사람 천국 가게 됐다, 나중에 여기서 살다가 천국 가지, 이 구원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전인격적이며 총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 간다는 게 단순히 여러분 예수님 믿어가지고 천국 입장료, 입장 티켓 받아가지고 천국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수님 믿고 천국 티켓 받아갖고 그거 갖고 다 보관하고 있다가, 예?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갈 때 내 티켓 있습니다, 이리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구원을 받아 천국을 간다는 것은 우리가 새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새 사람이 된다는 말이에요. 완전히 기계 부품이나 전자제품 바꾸듯이 새 걸로 확 바꿔치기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예, 예전에 있던 것들이 새롭게 바뀌는 부분들이 막 일어난다는 말이거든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우리의 가치의 기준, 또 어, 세상을 보는 시각, 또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는 철학, 또 다음 시간을 바라보는 비전, 꿈, 이런 것들이 예전에 세상 사람들하고 일반 사람들하고 살 때는 그냥 똑같은 그런 것을 가졌는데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그런 것들이 바뀐단 말이에요. 바뀌잖아요. 그런 것들이 바뀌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것들이 막 일어납니다. 그 구원의 효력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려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구원해 주시면서 아이고 내 자식 이쁘다, 내 일억 줄게 턱 맡겼는데, 예? 예를 들어서요, 일억 줄게 하고 딱 맡겼는데 어떤 사람은 몇 천만 원을 쓰면서 삽니다. 어떤 사람은 일, 이십만 원 쓰고 짤짤매면서 살아요. 여러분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아, 몇 천만 원 쓰면서, 예? 하나님 주신 그 안에서 최대한 내가 쓸 수 있는 만큼 풍성하게 쓰면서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는 것이, 선물이라는 것이 우리한테 그렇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고작 예수 믿다가 근근히 천국 가는 그것만 구원이라고 생각하고 살면 그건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너무나 부족하게 작게 누리면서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격에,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것인가. 그것을 효력 있게 하는 외적 방편이 세 가지가 있다 했습니다. 나로 하여금 하나님이 구원을 통해 주신 것들을 최대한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는 방편으로 하나님이 세 가지 방법을 주셨대요. 그게 뭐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가 말씀이고, 성경 말씀. 두 번째가 성례고, 세례와 성찬. 세 번째가 기도고. 여기에서 제일 기준이 되고 으뜸이 되는 게 뭐냐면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바로 이러한 구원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복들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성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요리문답 백오십육 문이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그렇게 풍성하게 누리게 하는데 모든 사람이 읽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예. 성경을 모든 사람이 읽어야 됩니까? 아, 좀 안 읽으면 안 됩니까? 꼭 알아야 됩니까? 꼭 읽어야 됩니까? 꼭 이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죠? 예. 꼭 읽어야 되나? 뭐 안 읽어도 뭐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안 되나? 예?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힘들게 성경 말로 읽습니까? 그냥 예수님 믿다가 천국 가면 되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 이런 질문에 대답을 하는 겁니다. 자, 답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록 누구나 다 공적으로 회중에게 말씀을 봉독하도록 허락되어 있지는 않지만 모든 사람들이 각각 홀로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읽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성경은 원어에서 각 민족의 통용어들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나오는 비록 누구나 다 공적으로 회중에게 말씀을 봉독하도록 허락되어 있지는 않다, 이렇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교회에서 당회나 혹은 목회자가 공적으로 교인들 앞에서 성경을 읽도록 허락 안 했는데 예배 중에 교인이 마음대로 그렇게 성경을 읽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런 이단이 있는데, 이단 중에는 하나님의 계시를 목회자만 받는 거 아니고 특별한 사람만 받는 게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계시를 다 받는다, 이렇게 이제 가르치면서 예배를 드릴 때 저 같은 목회자 앞에 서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찬양하고 나서 찬양하고 나서 누구 아무라도 교인 중에 아무라도 일어나서 하나님이 저한테 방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 하나님이 우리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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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셨어요. 이러면 아멘 합니다. 그럼 또 다른 사람이 또 일어나는 거예요. 예? 또 일어나서 하나님이 저한테는 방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면서 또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가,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대리문답은 이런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는, 예배 중에 말씀은 당회나 또 목회자를 통해서 공적으로 허락을 받은 사람들, 공적으로 허락할 때에 하는 것이지, 아무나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고 성경 말씀이다 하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허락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 들으면 좀 이상하지만 지금도 이런 이단들이 있어요. 예. 하나님께 직통 계시를 받아서 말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일들은 허락되어 있지 않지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각각 홀로 혼자서, 예? 혼자서 성경을 읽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의무는 여러분 안 지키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지켜야 됩니다. 의무를 지켜야 권리가 주어져요. 예? 그렇죠? 의무를 안 지키면요, 권리가 안 주어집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권리와 의무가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이 반드시 지켜야 할 여러 몇 가지 의무 중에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 세금을 납부 안 하면 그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이 가지는 권리를 누릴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은 의무다, 이렇게 지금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게 하나도 강한 게 아니에요. 왜죠? 앞서 우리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들었잖아요. 봤잖아요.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바로. 평생에 내 옆에 두고 읽어라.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그러니까 의무죠, 의무. 반드시 해야 돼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고 하나님한테 내가 하나님 잘 믿는데 왜 나한테 이랍니까 저랍니까 이런 거 안 줍니까? 그럴 권리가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할 의무를 먼저 우리가 행해야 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권리니 의무니 이런 표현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알게 되면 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알게 되고 말씀이 진리라는 걸 알게 되면 어떻게 성경을 안 읽어요? 예? 많이는 못 읽더라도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고, 그러려면 성경이 뭘 이야기하는지 궁금해하고 그 성경에, 성경을 읽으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이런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므로 이런 은혜 받은 마음으로 구원 얻은 감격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의문이 뭐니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합니다. 그냥 해요. 하나님이 여러분 저 같은 교역자들을, 예? 하나님이 부르실 때, 저도 그랬습니다만 하나님 처음 부르실 때 그 감격과 막 이 막 감사 이 마음은 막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거든요. 막 그때는 막 모든 것이 다 좋아요. 막 성경 말씀도 막 너무나 달고요. 찬송도 어떻게 그렇게 좋은지, 세상의 유행가 노래 이런 거는 아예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그때는 의무다 뭐 이런 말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냥 너무 좋아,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 마음과 그런 감격들이 계속해서 똑같은 텐션으로 유지되지는 못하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말씀의 소중함을 알고, 이건 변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각각 예배 때만 아니라, 예, 예배 때만 아니라 홀로서 또 가족들과 함께 아니면 직장 동료들과 함께 읽을 수 있으면 성경을 읽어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 요즘은 여러분 이제 교회 오면 피피티 띄워주고, 예, 찬양, 성경 다 띄워주니까 사실 성경을 예전보다는 더 눈으로 볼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뭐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랬지만 예배 때 와서 성경 펴고 찬양하고 찬양하고 딱 덮으면 일주일 동안 딱 책꽂이에 꽂아놓으면 그 다음 주일날 다시 딱 뽑아가지고 딱 나오는, 예. 예전에도 그렇게 교인들이 한다고 말이 있었는데 뭐 지금도 그렇겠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성경을 우리가 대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목적을 위해서, 즉 성경을 모든 사람들이 읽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원어에서 각 민족의 통영어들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번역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예, 성경을 번역하는 일이 예, 우선적으로 막 이루어졌거든요. 예. 우리나라는 좀 특이합니다. 우리나라는 이 선교를 하는 나라치고 선교 이제 대상국으로 봤을 때 특이한 나라인 게 뭐냐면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 성경책이 번역이 되어서 예, 성경책 번역된 성경이 있었어요. 다른 나라로 해서 그게 번역이 돼갖고 이리 들어온단 말이죠. 선교사들이 막 움직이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한국에 있었단 말이에요. 중국과 일본을 통해서 복음이 들어와가지고, 예? 좀 이상한 특이한 나라라고 우리 선교사 그 역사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그냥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그때 이제 아마 복음을 듣고 예수 믿는 사람 생기고 또 성경 번역하는 사람이 생겨서 뭐 몇 년 지나고 해서 성경이 탁 나오고 이런데, 우리나라는 본격적으로 미국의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이전에 벌써 성경이 번역된 성경이 있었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그런 번역, 그러니까 지금도 선교지, 선교의 불모지에 들어가면 성경을 번역하는 선교사들이 따로 있습니다. 이분들은 그 나라 말을 배워서 그 나라 말로 성경을 번역하는 사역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나라 말로 읽을 수 있는 성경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복음을 전하는데.
그래서 성경을 모든 사람들이 읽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은 각 민족의 통역어들로 번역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읽어야 한다라고 명령할 정도로 중요한 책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중요하게 생각만 할 것이 아니고 매일매일 성경을 실제로 읽고 그 성경 안에 있는 보화를 캐내고 그 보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들을 더 풍성하게 누리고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우리 자신을 한번 반성하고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매일매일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내가 성경을 읽는가? 양을 떠나서 성경을 몇 번 정도 읽는가? 몇 번 정도 보는가? 몇 번 정도 생각하는가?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막 그래도 부끄럽지만 난 좀 잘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아이고 나는 택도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아 나는 뭐 누구한테 비교해도 저는 성경 읽는 거는 안 빠집니다 이렇게 생각하는지, 우리 자신을 반성해 보시면서 성경을 결코 장식품으로 그렇게 놓아두지 말고 그 성경 안에 있는 많은 진리 보화들을 캐내고 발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